안녕하세요, 민턴보이즈입니다. 오늘은 어깨가 아파가지고 배드민턴을 못하고요. 오늘은 캠핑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추워 오늘. 아, 완전 가을이다, 그치? 겨울이다, 겨울. 어? 가을에 겨울, 초겨울.
고.
아니, 아빠 옛날에 엄청 많이 했어. 우리 맨날 놀러 다녔잖아. 엄마 덕분에. 아빠 내가 하면 안 돼?
안 돼. 어?
아빠가 열심히 카트를 끌고 있어요. 빨리 꼭대기까지, 저기까지 올라가야 돼, 끝에까지. 기다리자, 아빠. 아빠 너무 느려. 여기가 고급이고요. 여기가 일반이고요.
안녕.
진짜 아빠 올라오는데 10분은 걸렸어요. 이제 아빠한테 전달.
초막골 캠핑장 이용 준수사항 6명 방문객 포함, 그리고 1인당, 추가가 되면 1인당 2,000원이랍니다. 장작은 사용하면 안 되고 조리용 숯만 사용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외부는 이렇게 지금 의자가 하나 있어요. 의자가 한 8명?
나 이미 설명했.
많게는 10명, 8명 정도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이렇게 있고, 이쪽 옆에는 이제 숯불로 이제 바베큐 해 먹을 수 있는 그릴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 힘들다.
이렇게 주위는 이렇게, 아우, 경 좋다. 춥지도 않고.
아빠 저거 뭐야? 학교 같은 거 있어.
응? 자, 안에는 식탁이 조그맣게 하나 있고, 냉장고랑 밥솥, 그리고 전기, 이거 뭐라고 그러지 이걸? 이게 가스, 가스가 아니라 이거 인덕션이 있습니다.
인덕션?
이렇게. 그리고 브루스타 이렇게 있고,
화장실도.
오, 침대 없음.
없대요. No.
에어컨, 어우, 글램핑 에어컨 있어. 그리고 뭐 화장실이야? 오, 대박.
아,
오, 샤워실하고 변기가, 조금 열어봐, 활짝 활짝 열어봐. 오, 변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빨리 빼. 이러다 다 죽어.
차온 거 이런 거 아니야? 왜? 아빠 거울 나와서 좀 찍어야겠다. 한번 지금 여기 찍고 있어요. 인사. 안 해? 지금 소감을 말해주시오. 소감.
이거 틀어놓은 거야, 이거?
소감. 아니, 사진 찍지 말고 소감을 말해보라고.
알았어. 네, 글램핑 와서 좋았고요.
아, 그렇고요. 나 상이야.
아니, 아직 안 끝났어.
아빠, 소감 말해봐.
뭔 소가?
소감. 여기 온 소감.
그냥 뭐 재밌지 뭐.
재밌지 뭐. 알겠어, 끝났어.
아, 나는 나 아직 안 끝났다고.
아, 언니는 없어. 할아버지 왔어?
아무것도 없을 때.
<laughs> 그럼 끝, 안녕. 아, 좀 짧나? 일단 야구할 때 다시 켜야겠다. 빠바이.
지금 하자, 정말 야구.